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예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느 종목이세요?
LG전자요. 12만 원에 20%.
매수가 비중은요? 아,
12만 원에 20%.
많이 기다리셨죠? 많이 힘드시겠다, 그죠?
아, 지난번에 제가 13만 1,000원이었거든요.
네. 네, 네.
근데 지난번 그 LG전자 상담하시는 거 보니까 10만 원 이하에서는 사도 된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매수가를 좀 낮춰놓은 거거든요.
네. 네. 매수. 네, 맞아요. 사야 돼. 네, 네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, 그러니까 나중에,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이제 대형주라 그래요.
그런데 이게 뭐 떨어져가지고.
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 투자의 개념, 이제 매매와 투자가 있거든요.
네네.
이제 저는 이제 이 LG전자는 투자라고 봐요.
그렇죠. 예, 예.
그러니까 투자라는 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 1년 후에, 2년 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라는 거거든요. 저는 LG전자는 투자의 개념으로 본다고 생각해서 이 가격이면 사놓고 오래 기다려야 돼요.
네.
시간 날 때마다 한 달마다 한 번씩 내가 돈이 있을 때 적금 넣는다라고 생각하고 조금 조금씩 사면 괜찮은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봐요.
네.
이 사이클이 돌아요.
아,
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거는 고점을 찍고 내려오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게 사이클이 2년 주기예요. 그래서 올해는 좋을 거예요, 이 종목이. 그래서 이제 조금씩 사 모으세요.
네.
그러니까 모은다라고 생각하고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
이제 LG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라고 보시면 돼요. LG전자는 이제 LG전자를 가만히 보면 LG의 회사는 그냥 전기차를 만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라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배터리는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만들잖아요. 그죠?
네네.
그다음에 모타는 LG전자에서 만들어요. 이 세계 1위의 모타는 LG전자. 그다음에 껍데기는 LG 마그마. 그다음에 안에 있는 디스플레이는 LG 디플.
아,
그다음에 자율주행은 LG 이노텍. 그다음에 헤드램프는 ZKW. 아예 전기차를 한 대 만들어요.
아,
그러니까 휴대폰을 접고 이제 이쪽으로 전장 사업으로 이제 비중을 늘렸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좀 장기적으로.
네.
제가 옛날에 삼성 SDS를 장기 적금을 넣으세요라고 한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걔들 많이 올라갔잖아요, 최근에.
네네.
그다음 다음에는 이제 LG전자 같은 경우는 좀 근데 긴 호흡으로 간다면 저는 이 가격은 정말 메리트 있다고 생각해요. 사 모으세요.
아, 목표가는 얼마로 잡으면 될까요?
1차 13만 원.
13만 원.
예, 13만 원 넘어간다?
네.
그럼 더 갖고 있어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좀 홀딩해서 가죠. 이제 13만 원까지는 이제 올라올 거예요.
네네.
거기보다는 조금 더 밀리더라도 그냥 좀 더 장기적으로 한 1년, 2년 정도 본다라고 생각해서 가져가면 되게 좋은 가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LG전자는 조금 더 모아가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보여요.
네.
근데 이게 뭐 단기 뭐 오늘 올라가요, 한 달 올라가요 이런 건 아니에요. 이 종목이 바닥 잡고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장기적으로 6개월, 1년 정도 내가 모아간다라고 하면 지금 가격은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보여져요.
네네. 네네.
너무 걱정하지 말고 좀 사세요, 더.
네. 네네, 그러겠습니다.
예, 그래서 13만 원까지는 터구리 본다고 거기까지 본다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알겠죠?
네네네.
힘내시고요. 꼭 수익 내시길 바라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